최근호 목사님과 맥락이 같아요. 우리 모두 하나가 되어서 예배를 드리자. 또 오늘 두 번째 말씀은 옷을 찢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을 회개하여서 우리 심령의 변화를 일으켜서 우리의 주님께 돌아가자는 귀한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은 우리 김정애 원장님 나오셔서 10분 칼럼으로 찬송해 주시고 또 마지막에 우리 최태선 목사님 나오셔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김정애 원장님 나오셔서 10분 칼럼 해주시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부족한 종을 또 귀한 자리 세우셨네요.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저희들이 무엇이간데 있도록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종으로 세우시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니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이제 주님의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말세 지말이라고 모든 이들이 하나같이 소리를 냅니다. 하지만 우리들의 마음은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준비가 되었는지 다시 돌이켜보고 또 마지막 이 한 해를 돌이켜보며 하나님, 1년 동안 우리가 살아왔던 것들이 어떠한 가운데 살아왔는지 부끄럽고 죄송한 마음뿐입니다. 다시금 새해를 맞이하여서 우리가 계획하고 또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갈 수 있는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지로 가려주시고 오직 하나님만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들이 다 이제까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축복 가운데 살아왔는데 부족한 종이 무슨 말씀을 전하겠습니까? 하지만 우리들의 그 삶 가운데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여호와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들의 삶이 어느 자리에 있든지 어떠한 기름이 있든지 우리가 최선을 다하여 우리의 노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의 그 덧입혀 주시는 그 은혜로 우리들이 최선을 다하여 주님 앞에 헌신하고 봉사한다면 하나님이 기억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저는 기도하는 중에 그 조영기 목사님 그 겟세마네 동산 그 찬양을 부를 때에 겟세마네 동산이 조용기 목사님의 기록한 자기의 간증 내용으로 쓰신 줄 알았어요. 그런데 저는 기도하는 중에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도요, 예수 그리스도가 피눈물을 흘렸던 그러한 찬양이고 고백이었다. 주님의 고백이었다는 것을 저 또한 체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 가지 이 말씀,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어느 말씀은 우리의 마음에 새겨지는 말씀도 레마에 새겨지는 말씀도 있겠지만은 또 그렇지 않은 말씀도 쉽게 그냥 읽고 보고 지나치는 말씀도 있어요. 하지만 시편의 말씀도 시와 같이, 시조와 같이, 우리나라는 시조가 많이 되어 있죠. 저는 그 성령이 충만한 가운데 시편을 읽는데 시조가 나오는 거예요. 시처럼 하고 읊어요. 그러니까 성경을 읽을 때 제가 시조처럼 읽으니까 우리 합동 측에 있던 목사님이, 담임 목사님이 시편을 읽어보라고 하더라고요. 시편 전체가 시조로 돼 있어요. 그런데 이러한 것, 체험을 이야기하고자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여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헌신하고 봉사할 때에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느냐. 저는 신학을 공부하고 또 선교사로 파송이 되었기도 했지만 병원에서도 사역도 하고 성령의 인도하시는 대로 사역을 하겠다고 제가 소원을 했기 때문에 어디로 또 인도하실지 모르고 어른 그 선교 사역을 하게 되면은 여자 혼자서 결혼하지 않고서는 외국에 나가서 힘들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저는 다시 훈련을 받기 위해서 어린 아이들의 그 어린이 그 신학교에 편입을 해서 공부를 하고 나서 사역을 하기 위해서 훈련을 받기 위해서 사역을 하는데 아이들을 모집을 하는데요. 제가 한 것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하셨던 거예요. 아이들이 모여드는데요. 얼마나 많이 모여드는지 100명이 넘어요.
그 유치원 밖에는 100명 넘는 데가 없었어요. 제가 90년 이전이니까. 그런데 120명이라는 아이들이 전 시내 안에서 그 아이들이 몰려왔어요. 나는 어린이 선교사로 훈련을 받기 위해서 교육을 받았고 모집을 하는데 처음 모집이에요. 이거는 결혼도 하지 않은 처녀예요. 이런 그 아가씨 전도사가 어린이집 그 장소를 172평인가 그 빌려주셨어요. 그냥 사용하라고. 그런데 거기를 들어가서 준비를 하고 모집을 했는데 애들이 끝도 끝도 없이 막 모여오는 거예요. 교사들은 7명씩 모집을 해놨는데 그 애들 숫자가 20명 이상은 가르칠 수가 없거든요. 도저히 안 돼서 이제 스톱, 더 이상은 모집을 안 하겠습니다. 모집을 못 하겠습니다. 이제 안 받습니다. 이렇게 하고 딱 끊었어요. 120명으로 끊었어요. 그래서 대형 버스와 그 봉고차를 운행을 했었는데 그때 대형 버스를 운행했던 그분도 하나님께서 제가 학교에서 어린이 그 학교를 다니기 때문에 늦게 끝났는데 버스 기사님이 제가 버스 안에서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종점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 집은 그때는 안산에 있었어요. 안산에 간 것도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끌어가셨는데 그 안산 저 백중마을이라는 그 구석진 곳에 가야 되는데 버스가 너무 늦어서 못 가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누구 저기 직분이 뭐세요? 물어보더라고요. 전도사입니다. 그러면 전도사님, 제가 버스 그 저기를 종점까지 갖다 놓고 제 자가용으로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그때는 이상하잖아요. 버스 기사들을 믿을 수 없는 그런 상태였고 많이, 많이 이야기들 들었죠. 그런데 기도하는 그 버스 안에서 기도하는 그 모습을 보고 이 집사님이 저를 주의 종으로 본 거예요. 그래서 저를 태우고 집에까지 데려다 준 이분이 새 어린이집에 대형 버스 기사로 자기 버스 기사를 그만두시고 대형 버스 기사로 우리 교회에 버스 기사로 오신 거예요. 이분이 운전을 하게 됐어요. 이거는 알지도 못하고 계획하지도 못했던 일들이 일어난 거예요. 근데 그 부인까지 운전면허가 없었는데 자가용 운전만 했었는데 운전면허증을 따셔서 일종을 따셔서 그 운전을 부부가 했었어요. 이러한 일들이 내가 가진 것이 있어서가 아니라 내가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경험이 있어서가 아니라 있는 자리에서 오직 바라보는 것은 하나님밖에 없었거든요. 하나님 앞에 어떻게 우리들은 거짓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까? 그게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오직 결혼하기 전에는 오직 하나님의 일만을 염려하며 기도하고 말씀 보고 전도하고 이런 일들만 하게 됐었죠. 이렇게 해서 하나님이 저를 사용하시는데 이제는 훈련도 다 받았겠다. 이 많은 아이들 다 선생님들 7명의 선생님들과 이 아이들을 데리고 저는 아이들 앞에서 말씀을 전하는데 애들이 20명, 30명, 유치원생 20명 아이들이 모이면은요 얼마나 시끄럽고 그 100명의 아이들이 한번 있다고 생각하세요. 120명의 아이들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어요. 거기에다가 특수아동까지 모집이 되었었어요. 5명의 특수아동. 그래도 우리 어린이집에 그 선교원에서 한 명도 다치지 않고 죽지 않고 사고도 안 났어요. 수련회를 가도 마찬가지였어요. 이런 일들을 하면서 이제는 훈련이 다 됐으니까 나를 하나님이 이제 어린이 선교사로 보내겠지. 파송되었던 선교사였거든요. 그런데 파송되었던 그곳으로 보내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여러분들 아시는 분 있지만 김진웅 목사님을 갑자기 만나게 하셨어요. 그렇게 해서 이분에 대해서 저는 알지도 못하고 생각도 못하고 또 결혼할 마음도 없었고 이러한 상태에 있었지만은 하나님이 너의 남편이다. 너의 신랑이다. 너가 결혼을 하려면 하고 말려면 말아라. 이 말 한마디, 그 말 한마디를 듣고 결혼한 이후 저는 능력이 없는 사람으로, 사모로 그렇게 살아왔는데 이 속에는 불이 있잖아요. 속에는 불이 있으니까 막 전도를 하는 거예요. 우리 목사님 책만 책벌레예요. <laughs> 우리 박성민 목사님 저기 계시지만은 그런 것처럼 책만 읽고 전도도 안 해요. 방구석에만 앉아있는 거예요. 어머, 그런데 결혼하자마자 애가 딱 그 달에 들어선 거예요. 허니문 베이비. 들어섰는데 배가 이렇게 저기 하고 입덧을 하고 하는데도 전도를 하러 다녔어요. 애가 2.3kg. 너무 너무 적은 아이. 왜? 빨빨거리고 돌아다니고 전도하니라고. 근데 이 사역들이 그러기 전에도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은 결혼하기 전과 결혼 후에 그 일들은 너무너무 달랐어요. 하지만 내 마음은 변함이 없었어요. 여러분 다 똑같이 진실한 마음으로 살아가고 계시겠지만은 우리는 입술에 거짓이 없어야 돼요. 진실해야 돼요. 삶이 진실해야 돼요. 어떠한 자리에서도 굽히지 않는 진실함이 있어야 돼요. 순수함도 있어야 되지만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비춰봐서 내가 지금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나? 돌이켜볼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아이 20살 딱 되니까요. 군대 딱 보내놓고 나서 저를 부르시는 거예요. 그때서 사랑하는 나의 종아, 일어나 함께 가자. 부르심의 그 순간순간이 있었지만 저는 거역을 했어요. 그렇게 말을 잘 듣고 순종했던 사람이 이제는 대가 세져가지고요. 남편도 있겠다, 아이도 있겠다 이러니까 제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못하게 되는 거예요. 안 하는 것이 아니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통을 많이 받았어요. 여러분, 지금 잠깐 준비도 없이 우리 목사님께서 저를 세우셔서 이렇게 잠깐 말씀을 전하지만 간증이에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정말 우리들은 진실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바라보고 내가 어느 자리에 있든지 거짓됨이 없이 진실한 사람, 의의 사람으로 산다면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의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우리들은 이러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어느 자리에 있든지 누가 나를 어느 자리에 세우든지 그 하나님의 말씀에 비교해서 우리가 진실하게 산다면 어떠한 자리에서든 하나님이 또다시 우리를 세우시고 부르시고 사용하신다. 저는 기도원을 하기 전에 기도를 하면은요, 횃불을, 여인상의 횃불을 들려주시더라고요. 그 세계적인 사람이 될까? 세계적인 뭐 부흥 강사로 쓰실까? 저는 막 저에 대한 그 기대감이 엄청났어요. 그 들려주신 그거는 바로 기도원이었어요. 횃불이라는 성령의 횃불. 여러분들 저뿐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진실하게, 진실하게 사신다면 여러분들의 각자의 그 달란트와 사명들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언젠가는 그 일들을 이루어 가신다는 거. 우리는 진실하며 용감하고 용기 있고 어느 자리에서도 당당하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고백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더 잘 아실 줄 믿고 또 이 부족한 종이 잠시 제 자랑은 아니었었나 또 고백하면서 이 말씀으로 마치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